첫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훈 목사입니다. 사월 오일 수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육 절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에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니라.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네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의 위에, 인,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빌라도의 언도를 받고 끌려나와 사형장으로 가십니다. 십자가 처형장이죠. 바로 골고다 언덕입니다. 사형이 확정된 죄수는 예루살렘 거리를 지나가죠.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마을 한 복판을 지나 성 밖에 있는 처형 장소까지 십자가에 가로대를 지고 갑니다. 가로대가 있고 세로대가 있는데 보통 세로대는 이미 골고다 언덕에 준비가 되어 있었고요. 자기가 매어 달릴 자기 십자가, 이 십자가의 가로대를 자기가 메고 처형 장소까지 걸어가게 됩니다. 이 나무가 꽤 무거웠을 것이고 특별히 주님은 밤새 잠도 잘 주무시지 못하고요. 신문을 당하셨지요. 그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굉장했을 것이고 또 주님의 육체는 혹독한 매질을 당하셨으니 심신이 지칠 대로 지친 상태 가운데 주님은 계셨습니다. 그러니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갈 힘이 남아있지 않았겠죠. 자꾸 십자가를 지고 가시다가 넘어지시는 것이죠. 군인들은 사실 이런 상황들을 많이 접했을 겁니다. 이 사형수가 마을 사이를 지나가는 것은 통치자로서 이 백성들을 시청각 교육하는 것이거든요. 죄 지은 자는 이렇게 벌받는다. 무서워서 죄 짓지 못하도록 어떤 교육적인 효과를 위해서 이런 공개적으로 처형을 한다 합니다. 그런데 이 사형수가 너무 지치고 쓰러지고 쓰러지면 주위에서 백성들이 안쓰럽게 보고 동정심을 갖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통치자가 의도한 바가 아닙니다. 범죄자들이 동정의 대상이 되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군인들은 이런 상황이다 그러면 시민들을 동원합니다. 군인들은 언제라도 자기 뜻대로 백성을 부릴 수 있는 법적인 어떤 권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잘 질 것 같은 힘있어 보이는 사람을 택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게 하는데 그가 바로 시골에서 올라온 구레네 사람 시몬입니다. 오늘은 이 구레네 사람 시몬 이야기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레네 사람은 얼떨결에 시골에서 올라왔다가 로마 군인이 억지로 십자가를 지게 하니 십자가를 지었습니다. 이십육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오죠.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붙들린 거죠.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십자가를 진 것이 아니라 십자가가 그에게 지워진 것입니다. 예수를 따른 것이 아니라 따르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억지로 진 이 십자가, 예, 마태복음, 마가복음을 보면 억지로 지게 했다라는 이 억지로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 십자가를 지려면 달게 지고 이 십자가를 지면 기쁘게 져야지 억지로 지는 것이 의미가 있는가? 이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만은, 이런 마가복음 십오 장을 보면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을 설명하면서 그의 아들 이름까지 나옵니다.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구레네 사람 시몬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이 아들이 있었는데 알렉산더와 루포라는 아들이 있었다는 것이고요. 이 루포라는 이름은 로마서에 다시 한번 등장합니다. 로마서 마지막 장 십육 장에 사도 바울이 문안 인사를 하면서 이름을 쭉 나열하는데 거기에 십삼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억지로 십자가를 지고 갔던 구레네 시몬의 아들이 바로 루포고, 그 루포의 어머니, 즉 구레네 시몬의 아내는 사도 바울이 내 어머니라고 했을 정도로 사도 바울의 사역의 동역자로서 그 사역을 잘 섬겨주었던 사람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간다라는 것은 기쁨일 수만은 없지요. 언제나 감사하고 언제나 찬양하고 언제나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억지로 지고 가야 하는 십자가, 내 의지와 상관없이 져야 하는 십자가도 있습니다. 구레네 시몬이 지고 갔던 십자가죠. 그런데 이들의 아들들이, 이들의 후손들이 아버지가 지고 갔던 그 십자가를 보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왜 아버지가 이 십자가를 지시는가? 그 아버지도 모르고 그 아들도 모르지만, 아니 안 지어도 되는 거를 왜 굳이 지고 가시는가? 억지로 지고 가는 그 십자가의 의미를 우리가 그때는 다 알 수 없을지 몰라도 그 십자가를 깨닫게 될 때 부활하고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교회가 형성되고 그 교회를 개척하고 섬기고 나아가는 이 사도 바울의 이 모습들 속에서 십자가의 능력을 발견하게 될 때, 깨닫게 될 때에 아, 이 십자가의 복음이 얼마나 귀한지, 십자가의 은혜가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마땅히 이 믿음의 선조들로부터 본 그 십자가를 지는 삶을 그 후손들도 계속 살게 되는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힘을 주셔서 우리에게 주어준 이 십자가를 잘 지고 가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직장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교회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이 십자가, 때로는 억지로라도 그 십자가를 지고 갈 때에 우리의 모습을 통해 믿음의 아름다운 유산들이 우리 후손들에게 잘 전수될 줄 믿습니다. 이 은혜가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